각 서명대에서 기본적인 방침들을 잘 모르는 분들이 계세요. 서명대, 지금 오늘 대강 보니까 당협 서명대, 당협 단체 뭐 이렇게 구분하는데, 당협 서명대가 기존에 서명하신 분들하고 당협 분들이 같이 모여서 하는 서명대가 가장 많습니다. 91개 중에 거의 60개 가까이가 되는데, 당협이 구성돼서 하는 데가 당협 독자적으로 혹은 당협 서명대 같이 하는데, 원칙은 뭡니까? 주최자가 어떤 서명대에도 주최자가 있는 겁니다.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주최자한테 물어보고 해야 됩니다. 주최자가 서명대를 하고 있는데 마음대로 와가지고 주최자가 가고자 하는 길하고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그거는 당대표도 그렇게 하지 못해요. 저도 서명대 가면은 제가 마이크를 잡으려면은 주최자한테 제가 마이크를 잡아도 되겠습니까? 여쭤봅니다. 혹은 제가 앞에서 1인 시위를 하겠다고 피켓을 달라고 주최자한테 저는 여쭤보고 해요. 제가 가는 데마다 피켓 있으시냐고, 제가 1인 시위 해도 되냐고. 그것이 서명대의 이 독자성이에요. 서명대를 여는 분들이 많은 고생을 하시기 때문에 당대표도 어떠한 서명대로 가서는 양해를 구하고 그 주최자의 지시에 따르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 공화당의 모든 서명대는 각 서명대마다 주최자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구분해서 만들어가는 것도 이 서명대의 주최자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서명대의 주최자를. 예를 들어서 대구는 9개 지역에 9개가 전부 당협이 앞장서는 거예요. 서울은 이번 서명대를 기준으로 보면 딱 한 개 지역만 당협이 앞장서고 있어요. 그 차이라는 겁니다. 그 차이라는 거. 당협 조직이 기존의 시민단체 조직은 지금 많은 분들이 활동을 많이 했잖아요. 그분들은 틀이 딱 잡혀 있어요. 그러면 어디 가서 도와주기도 하고 또 당협이 없는 지역에 가서 서명대 운동을 하고, 그래서 당협이 최우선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기존 시민단체가 하는 단체는 그대로 활성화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91개의 서명대가 운영이 되는 보고를 제가 받고 있는데 기존적으로 60%가 당협 중심으로 지금 가는 겁니다. 시민단체 분들이 하는 활동들은 대단히 뛰어난 활동들을 하고 그분들이 모여가지고 20명씩 이래 모일 필요가 없다. 나눠가지고 당협이 구성되지 않은 지역에 도와주고 또 새롭게 당협에서 처음 하는데 도와주고 이런 역할들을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아무튼 서명대 신고를 하고 서명대 운영하는 주최자의 통솔에 당대표뿐만이 아니라 모든 당원들은 그 통솔에 따라줘야 된다. 그래야지 이 절차가 또 책임성도 거기 만약에 신고한 사람, 그 주최자가 만약에 서명대 하다가 무슨 불상사가 생겼을 때 책임은 누가 지느냐? 신고한 주최자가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최자를 존중하고 그분의 뜻에 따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까지 그렇지 못한 부분이 있으면은 오늘 계기로 그렇게 좀 해주시기를 바라고요.